안녕하세요, 씨읽남의 킹입니다. 오늘 소개할 거는 CCTV IP 카메라 만능 프로그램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CCTV 온비프 디바이스 매니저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ONVIF가 지원되는 모든 IP 카메라를 검색이 가능하고요. 아이디 패스워드만 안다면 다양한 것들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빠르고 쉽게 가르쳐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믿고 따라오세요. 고고싱! 온비프 디바이스 매니저라고 검색하겠습니다. 검색하게 되면 온비프 디바이스 매니저 다운로드라고 나오게 되는데요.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제가 눌러보도록 할게요. 아래측에 눌러서 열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Next 누르고요. 또 Next 누르겠습니다. Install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이 벌써 설치가 끝났는데요. 바탕화면에 저처럼 온비프 디바이스 매니저가 설치가 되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같은 네트워크에 들어있는 IP 카메라를 검색해서 ONVIF가 지원되는 모든 카메라들은 자동으로 올려줍니다. 네트워크에서 불러오는데 약간의 delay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5분 정도 안에 웬만한 카메라들은 거의 다 올라옵니다. 혹시라도 올라오지 않는 카메라들이 있다면 Fresh 버튼을 누르게 되면 새로 고침이 되면서 다시 한번 네트워크에 접속되어 있는 카메라들을 불러오게 됩니다. 여기 Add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IP를 직접 여기다 입력을 해서 수동으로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좌측 상단에 보면 Name과 패스워드 버튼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설정해 놓으신 ID 패스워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넣으신 다음에 로그인을 누르시게 되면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맞는 카메라들은 기능이 자동으로 활성화가 됩니다. 자, 이렇게 영상이 안 보이거나 삼각형 경고 표시가 보이는 것들은 아이디 패스워드가 맞지 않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창에 보시면 기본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위에 보시면 카메라의 모델명이 나오게 되고요. 펌웨어 버전, IP 주소, 그 다음에 제조국이 나오게 됩니다. 보면 다양한 카메라들이 접속이 되어 있죠. 카메라를 클릭하게 되면 위에 칸과 아래 칸으로 두 개 나눠지는데요. 위에 칸에서 저희가 Identification이라고 눌러보겠습니다. 여기를 누르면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정보가 뭐가 있냐면요. 첫 번째가 카메라의 모델명을 알 수 있습니다. 보통 라벨에 적힌 모델명과 펌웨어에서 나오는 모델명이 동일해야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밖에 적혀있는 모델명과 카메라 내부의 모델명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원 제조사를 찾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거죠. 여기에는 보시면은 country라고 돼서 제조국이 한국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가 하드웨어 버전, 펌웨어 버전 알 수 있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카메라가 문제가 있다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요 보이는 요 화면을 캡처해서 제조사에게 보내주거든요. 그럼 제조사는 이 정보만 가지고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의 IP 주소, MAC 주소도 알 수 있습니다.
ONVIF의 버전도 알 수 있고요. URL까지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카메라에 대한 기본 정보고요. 자, 다른 카메라 넘어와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쓰실 거는 요 Identification하고 아래 이벤트입니다. 이 카메라가 이벤트를 받을 수 있는 카메라인지 없는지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카메라가 사용하는 NVR과 호환을 시켰는데 모션이 연동이 안 돼서 계속 상시 녹화밖에 되지 않는다. 그럴 때 한번 이 이벤트 메뉴 들어가서 여러분의 카메라가 이벤트 신호를 주고 있는지 안 주고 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여기에 이벤트가 나오지 않는다는 거는 이벤트를 지원되지 않는 카메라라고 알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벤트 시작과 끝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음에 알 수 있는 건 라이브 비디오인데요. 보통은 ActiveX가 깔리지 않아서 또 하나 NVR과 VMS 연동되지 않아서도 영상을 못 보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이런 라이브 비디오 가지고 실제 화면을 볼 수가 있고요. 화면 하단에 보시면 RTSP 주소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용하시는 카메라가 새로 NVR을 교체했는데 호환되지 않는다. 되게 난감하거든요, 사실은. 그럴 때 새로운 NVR이나 기존 NVR에 이 RTSP 주소만 가지고 영상을 붙일 수 있습니다. ONVIF라는 거는 프로토콜이기 때문에 RTSP 주소라도 알게 되면 NVR이 없어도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그 비디오 스트리밍이라고 있는데 여기서 카메라의 해상도도 사실 바꿀 수가 있어요. 또 여기 보시면 카메라의 이미지 세팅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밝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조정이 되는데요. 여기서 지원되는 경우도 있고요. 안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해보셔서 안 되면 아, 이 카메라와 Onvif Device Manager가 지원되지 않는구나 라고 아시면 되겠고요. 여기 Analytics인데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접속한 카메라가 지능형이 지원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뭐 오디오, 그 다음에 필드값, 그 다음에 라인 크로스, 얼굴 인식 등 이런 지능형들이 지원이 되면 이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만약에 지원되지 않는 카메라라면 아예 메뉴에 이게 보이지가 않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알 수 있는 거는 PTZ 컨트롤러입니다. 여기에 PTZ 컨트롤이 활성화되어 있다면 PTZ가 지원이 되는 겁니다. 꼭 이 기능이 된다고 해서 PTZ가 전체 지원되는 건 아니고 최소한 zoom in out이라도 컨트롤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방향을 움직일 때 화면에서 카메라들이 움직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NVR이나 PTZ 컨트롤러가 없어도 이렇게 PTZ 제어되는 기능을 활성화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프로파일 기능인데요. 카메라가 스트리밍이 몇 개 지원되는지도 여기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카메라의 기본적인 하드웨어 정보도 확인이 될 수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비디오 소스가 활성화되어 있죠. 해상도가 2880에 1620으로 되어 있습니다. 4메가짜리 해상도가 지원되는 카메라라고 알 수 있고요. 오디오가 두 개가 지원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메인 스트리밍의 해상도가 H.264에 4메가, 프레임 레이트는 30으로 되어 있고 bitrate는 6메가로 설정되어 있는 걸 여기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PTZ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에 지능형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도 알 수 있고요. 자, 이와 같이 메인 스트리밍에서 지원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PTZ가 지원되지 않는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트리밍이 3개가 지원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는 PTZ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지가 않죠. 이런 카메라들은 PTZ가 지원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보시면 2메가 카메라고요. 메인 스트리밍이 H.264에 2메가에 그 다음에 13프레임, 그 다음에 bitrate 2메가로 되어 있습니다. 세컨 스트리밍에는 H.264에 640에 480으로 되어 있죠. 만약에 메인 스트리밍에서 영상이 나오고 있는데 NVR의 작은 화면에서 화면이 나오고 있지 않다면 이 세컨 스트리밍에서 해상도가 높게 설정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영상이 안 보일 수 있습니다. 그때는 메뉴에 들어가서 해상도를 낮게 설정할 때 이런 메뉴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는데 카메라는 H.264가 설정이 되어 있어야지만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265가 설정되어 있는 카메라는 영상이 나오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프로파일 확인은 안 되는 카메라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프로파일 확인이 확인 안 되는 거는 이 프로그램의 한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문가들이 쓰는 Onvif Device Manager라는 툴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CCTV에 관심이 가지고 있는 분들도 공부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현장에서 AS 하시는 분, IP 카메라를 제조하시는 분, NVR을 제조하시는 분, 아니면 시공팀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좋은 정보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